왜 쉬어야 되는가? 제대로 쉬자, 이런 겁니다. 오늘 주제는 왜 잠을 잘 자야 되는지. 그래, 쉬는 게 중요해. 예? 뭐 쉴 시간도 없고 막 그래요. 막 이제 이런 얘기 할 거란 말이에요. 쉬는 거 중요한 거 누가 몰라. 그래서 제가 이제 해주고 싶은 얘기가 그거예요. 여러분이 진짜 쉬냐 이거예요. 진짜 쉬냐. 게임을 하면서 쉰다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게임을 해서 내가 갖고 있던 스트레스가 싹 정화가 되면은, 그래서 이제 내가 재충전이 돼서 내가 진짜 열심히 해야 되는 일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취미 말고 내가 의식적 노력을 통해서 전문가가 돼야 되는 영역이 있잖아요.
음.
여러분, 의식적 노력은 재미가 없어요. 무조건 재미가 있을 수가 없어요. 의식적 노력이라는 게요. 되게 고통스러운 과정이거든요. 의식적, 예?
그렇죠. 예.
의식적 노력은 고통스러운 과정인데, 그러면은 그거를 잘하기에 좀 휴식이 필요한 거잖아요, 이제. 근데 여러분은 그럼 게임하고 난 다음에, 예를 들어 여러분이 뭐 술 마시고 난 다음에, 수다 떨고 난 다음에 그게 되냐 이거예요. 아니면 오히려 반대로 그거에서 더 피곤해져서 이걸 더 할 수 있냐 이거예요. 근데 거의 대부분 제가 데일리 리포트 다 봤잖아요. 몇십 명 걸 봤잖아요. 휴식이 아닌 거예요, 내가 보니까요.
온전한 휴식이 아니다.
온전한 휴식이 아니라 거기에다가 에너지를 더 쏟고 있어, 자기 원래 하던 일보다. 그러니까 어때요? 계속 피곤해. 자기 일은 개발도 안 돼. 의식적 노력이 안 되니까 어떻게든 어, 오늘만 어떻게든 좀 버텼으면 좋겠어. 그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이날만 어떻게 지나갔으면 좋겠어. 그러다가 또 금요일에 와. 그럼 친구들이랑 또 술 마셔. 그럼 토요일 아침에 또 힘들어.
음, 제 말씀을 드리면, 하나는 그 미국에서 있었던 설문조사였는데 여유 시간이 얼마나 있는 거 아니야.
네. 음.
몇십 년 동안 여유 시간이 다 없다 그런 거예요. 여유 시간에 대한 생각이 변함이 없어요.
음.
실제로는 여유 시간이 많이 생겼어요. 그 몇십 년 사이에.
음.
왜 그랬을까? 그 중에 하나가 티비나 이제 지금은 스마트폰이 될 수 있겠죠. 그 여유 시간에 무엇을 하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그 여유 시간에 이렇게 티비나 스마트폰이나 나의 정신을 온전히 쏟아버리는 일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여유 시간이 많지가 않게 느껴지는 거예요, 오히려. 이건 우리나라 비슷하거든요.
아, 바빠진다, 바빠진다, 각박하다 이런 느낌이.
그렇죠.
응.
실제로 야 시간이 없다, 시간 없다, 시간이 없다 하지만 실제로 그 칠십 년부터 그, 어, 라이프 스타일을 계속 측정을 계속한 거예요.
응. 늘었는데
실제 여유가 있어.
자동화가 많이 됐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사실요.
어. 우리나라 제가 말씀드릴까요? 국민 독서 실태 조사예요. 음. 이 년마다 나옵니다. 거기서 뭘 체크하냐면 여유 시간을 체크를 해요.
음.
여러분 여유 시간이 늘었습니다. 본인이 계산해서 나온 거예요. 그러나 객관적으로 늘었지만 주관적으로 잘 모르는 거예요.
음.
그게 활용 잘 못하니까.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실제로 일하는 시간이 많아요. 우리가 오이시디 이 위인가 정도 됩니다.
음.
많습니다. 그런데 그래프를 보면 일하는 시간이 줄고 있어요. 실제로는 줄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절대치가 아직도 많은 거예요.
음.
더 줄어야 됩니다. 그러나 추세는 줄고 있다고요. 우리가 쉴 때 무엇 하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럼요.
보통 우리가 일을 한 다음에 쉬잖아요. 방금 다른 공부를 한 다음에 쉬잖아요. 일과 공부를 할 때는 우리가 인지 능력을 엄청나게 쏟는단 말이죠. 근데 항상 저희가 주구장창 얘기했죠. 인지 능력이라는 건 하루에 한정되어 있다고요.
포화네, 포화.
어.
이게 너무 쓰면.
그러면 뭐야? 쉴 때 그걸 충전시켜줘야 돼요. 장기 기억을 도움 주는 게 뭐냐면 씨알이비 활성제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똑같아요. 머리를 계속 쓰면 소진이 돼요. 언제 회복되냐? 쉴 때예요.
잘 때.
잘 때랑. 잘 때가 최고고. 쉴 때. 우리는 식곤증이 아니에요.
따닥 붙어갖고, 어.
그냥 어, 인지 능력을 많이 쓰면 아데노신이 뇌신경에 붙어가지고 피곤한 거예요.
그거 떨궈줘야 되는데.
어떨 거죠? 예, 낮잠. 잠을 자면 이게 사라진단 말이죠. 쉴 때는 최대한 잠깐, 그래야 뭐 기분 전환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인지 능력을 안 쓰는 방향으로 자거나 아니면 그냥 휴식을 하는 거죠. 산책을 하거나 뭐 아무 생각 안 하거나 인지 능력을 쓰지 마세요. 그때는 뭔가를 집중하지 마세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럴 때 회복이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시간에 또 다른 인지 능력을 쓰는 거예요. 게임 같은 거 그렇죠. 아, 공부도 안 되고 일도 안 되는데 게임도 안 되네. <laughs> 왜냐면 게임도 등수가 있다니까요. 스트레스 받아요. 음. 모든 경쟁의 승률은 오십 퍼센트로 수렴되게 만들었어. 내가 일 등이 아닌 이상은. 그러면 지고 이게 반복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반은 져요. 또 그러면은 스트레스 받거든요. 그러면 손실 회피라는 게 있죠. 패배할 때 데미지가 훨씬 크기 때문에 스트레스 더 쌓일 수도 있, 있다는 거죠. 스트레스를 주는 원인과 분노의 어떤 원인이 해결되지 않으면 근본적으로 풀 수 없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다 하더라도 휴식을 자꾸 피하는 거지 그 스트레스가 없어지지 않아요.
음.
스트레스 주는 그 원인 자체를 풀어야 돼요. 그게 어떤 문제이든.
음.
그 문제를 회피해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가 없어요.
음.
그걸 잊지 말아야 돼요. 소리를 지르거나 뭐 하면 순간적으로 약간 뭐가 있겠죠. 원래 여러분 분노할 때 소리 지르면 더 화가 납니다. 음. 중요한 거는 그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 않으면 그 스트레스와 그 슬픔과 그 분노는 항상 따라다닐 거라는 거죠.
음.
도망가면 안 돼요. 결국 그걸 해결하셔야 돼요. 단기적이든 장기전이든 간에.
또 우리는 훌륭한 방송이니까 짚고 넘어가야겠죠? 뭘 짚고 넘어가야 돼요? 여러분, 안 쉬어도 되는 분도 많아요, 사실.
아, 그렇지.
아, 저는 가끔 데일리 리포트 친구들 보면은 되게 되게 당당하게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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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이렇게 써서 보내요. 근데 이게 진짜 황당한 게 멘토링 프로젝트 참여했던 친구들 보면은 이 친구들은 열심히 한 친구들인데도 되게 열심히 놀아요. 쉬는 게 아니라 되게 열심히 놀아요. 어, 어떻게 이렇게 열심히 놀 수 있지? 그 고민이 들 정도로 예, 예, 어.
완벽한 하루를 위해서. <laughs>
되게 열심히 놀아요.
아, 이것도 우리 맥락적으로 들으실 필요가 있는 게, 예를 들어서 내, 이게 장기전과 단기전이 달라요.
음.
단기전이면 몰아쳐야죠.
몰아쳐야 돼요. 단기전인데, 어.
막 자격증 따야 되고 그럴 때 그런 순간 있잖아요.
아니, 내, 내 정해진 시간이 몇십 시간인데 거기서 휴식을 한다고 다, 하면 안 되잖아요.
예.
장기전일 때는 당연히 휴식이 있어야 장기전에 더 훨씬 된 거죠.
좋은 포인트시네요.
아니면 어떤 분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평소에 이미 휴식 전문가가 계세요.
아,
<laughs> 그런 분들은 예, 열심히 하는 게 훨씬 중요하겠죠. 음. 열심히 했을 때 그 중에 한 부문으로서 전략적 측면에서 휴식이 중요하다. 쉬실 때는 웬만하면 처음에 머리를 쓰지 마시고 인지 능력을 쉬지 마시고 인지 능력을 이렇게 회복할 수 있는, 주무시거나 편안히 생각하시거나 산책하시거나 아니면 정말 친한 친구 있잖아요.
음,
친한 친구 중에 최고가 뭐라 그랬죠? 비밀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친구, 어, 비밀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친구와 이렇게 편안하게 얘기하는.
음, 비밀 공유.
결론은 잘 쉬어야 되는데 큰 테마는 뭐냐? 쉬실 때는 제발 머리 쓰지 마세요. 음. 쉬란 말이에요, 그냥. 응? 그리고 회복하는 거죠. 리프레시 하는 거죠. 리프레시가 돼야 다음에 일을 할 때 충전이 돼 있는 거죠. 인지 능력을 최대한 쓰지 않는 방향으로 쉬시는 게 최고다.